안녕하십니까, 블루팬입니다. 오늘은 혹시 그 분체 이송장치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생활 속에서도 쉽게, 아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요런 제품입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자, 요게 압축 공기를 넣어 가지고 이런 커피나 쌀, 그리고 또 플라스틱 이런 거를 이송할 때 흡입이 잘 되죠. 그래서 이런 걸 한마디로 말해서 에어 컨베이어, 이송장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렇게 작은 거부터 해서 이렇게 3인치 큰 것까지 있습니다. 보시면 이 까만 거는 2인치거든요. 2인치 정도, 호수가 한 51파이 정도, 요거 한 76파이, 요거는 76파이 정도 되겠죠. 요거는 한 30파이 좀 되겠죠. 보통 이런 걸 많이 쓰고요. 요런 거는 일반적으로 좀 쓰기에 압축 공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안 쓰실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거는 자주 많이 씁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에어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보셨죠? 요걸 여기에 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쭉 갖고 다니면 이송이 되겠죠? 자, 지금 여기 콩입니다. 콩. 울타리 콩. 되게 크죠? 네. 커피보다는 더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분체 같은 경우는 잘 이송이 되겠죠, 여러분. 압축 공기만 있으면, 이런 압축 공기만 있으면 어떤 것이든 잘 이송할 수 있도록 쉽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요 모델로 공장에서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3m 높이로 올려서 3m 높이까지 올려 가지고 올리는데 흡입하는데 테스트 영상을 바로 찍었습니다. 그래서 이후에 제가 아마 그 동영상이 재현될 텐데 한번 보시고, 산업 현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우리 가정에서도 쉽게 물건 같은 거 옮길 때 이런 호스하고 이런 에어 컨베이어만 있으면 이송장치라고 하죠. 이런 것만 있으면, 압축 공기도 콤프레셔도 꼭 필요하겠군요. 콤프레셔도 필요하니까 이런 걸로 하시면 되게 쉽게 아주 간단하게 물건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물건보다도 이런 분체나 이런 알갱이 같은 거 이런 거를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생활에 이용할 수 있는 분체 이송장치 에어 컨베이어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? 뭐야? 처음 해봐서 그런 거야. 처음 해봐. 처음 해봐.
유행하기 때문에.
봐봐. 되네. 빨리 자라.
저쪽으로.
빨리 따고.